바다 가고 싶다고 한 꼬마 녀석 덕분에 급하게 출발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비가 쏟아져서 급철수. 서둘러 체크인을 하고 시장으로 출발해요. 요즘 유튜브에 많이 보이는 철판 아이스크림도 먹었어요. 집으로 돌아온 아침.
행복한 얘기 해줄게.
한이의 이야기 보따리를 푸는 시간이에요.
근데 엄마랑 놀고 있는 아이가 너무 재밌었대. 엄마랑 아이는 놀이터에 배고파서 집에 갔죠. 마트에 갔는데 집에 밥이 없어서 마트에 갔어. 근데 사장님이 없는 거야.
응.
사장님이 의자에 앉아있다고요.
듣다 보니 으스스해지는 분위기예요.
거기에 너무 깜깜해진 거야. 근데 거기에
잠깐만. 이거 무서운 이야기 아니고 행복한 이야기라고 하지 않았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잠시 이야기의 방향을 잃었어요.
잘못 얘기했지?
아, 아.
했는데 엄마가 잠깐 혼자 마트 간다고 했는데 아이는 혼자 있었어.
응.
아빠도 있는데 아빠 안고 자.
응.
아빠
이제 무서운 이야기 해줘. 왜?
아직도 못했잖아. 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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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무슨 얘기 해줄게?
어, 이야기 해줘.
무서운 이야기 전문가예요.
옛날에 학생들 오빠도 학생들이 생지를
지난번에 영화 이야기 한번 해줬더니 계속 우려먹어요.
이거 놓는데 아까 전에 생지가 찍 이렇게 했는데 어제 학교 수업 아침에 일어났는데 생지가 너무 커서 생지한테 물었거든?
어,
아, 이 생지가 왜 나한테 물어? 이렇게 했는데 학생이 공부하고 있었는데 어지럽고 토할 것 같았어.
응, 어,
근데 손이 주황색으로 변한 거야. 생지한테 앞에서 그래. 근데 학생이 소랑이 걔는 변신했대.
어.
그래가지고 학생들이 다 먹어먹혔어. 경찰서도 다 먹어먹혔고.
진짜 무서워.